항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화티비 23 커뮤니케이션 미디어학부 전하영.
이솔이입니다.
소리씨, 저희 여기 지금 왜 왔죠?
네? 저희 오늘 2024년을 맞이해서 새해 신년맞이 계획을 세우러 왔는데요. 하영씨 혹시 만다라트가 뭔지 아시나요?
만다라트요?
네.
만다린은 아는데 그럼 만다라트가 뭔지 알아보러 갈까요?
갑시다.
만다라트에 여기 9칸이 있는데요. 여기 9칸을 먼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 가운데.
아, 가운데 먼저 써야지.
자, 소리씨.
<laughs>
아니, 인생 가운데부터 해야지.
아니. 시비 걸지 마시고요.
근데 오히려 좋아.
근데 어차피 안 할 거 아니야?
조용.
<laughs> 그러니까.
야구, 축구.
운동선수세요? <laughs> 자, 저희가 이제 만다라트 이렇게 완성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더라고요. 몇 가지만 한번 얘기를 하면서 목표 다짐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 하영 언니 먼저 하실래요?
그럼 저부터 하자면은 저는 일단 다이어트, 스포츠, 대인 관계, 자기개발, 스펙, 진로, 취미, 돈 모으기 이렇게 총 8가지를 짰는데 네, 일단 저는 다이어트.
중요한 것들로만 했네.
제가 지금 20살 되고 3년 동안 새해 다짐을 한 게 있어요. 아, 수능 끝났으니 살 빼야지. <laughs> 근데 지금 수능 끝난 지 3년이 됐는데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군것질을 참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소리 씨는 또 뭐가 있나요?
저는 비슷한 거 해보자면 건강을 썼는데요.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지금 자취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리를 해먹기가 너무 귀찮고 번거로워. 항상 엄마가 해주는 밥을 먹다가 <laughs> 항상 눈 뜨면 밥이 있고 집에 들어가면 밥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배달의 앱을 많이 써가지고 밥을 먹게 되더라고요.
라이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배민 지우기. 이거 진짜 너무 중요해.
제가 봤을 때 일주일 가고 안 합니다.
<laughs> 이게 너무 중요해서 별표 5개 해줄게요.
좋아요?
그리고 건강에서 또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laughs>
네. 네, 뭘 본 거야? 잠깐. 네, 뭘 봤어요. 세 글자. 이거 뭐죠? 술 끊기 뭐죠?
그냥 아무래도 술을 끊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네, 이제 20살한테 넘겨줄 때가 됐죠.
원래 20살에 술무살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술무살을 즐기기 위해서 1년 동안 술을 열심히 먹고 다녔으니까 이제 좀 끊기까지는 아니어도 좀 줄이자.
좀 줄이세요, 줄이세요.
네. 왜요? <laughs> 왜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스펙을 적었는데요.
네. 내가 안 적은 거다.
진짜요?
<laughs> 전혀 그런.
한번 제가 소개해줘요?
<laughs>
<laughs> 저는 스펙을 이제 컴활 1급 따기가 있었는데 제가 사실 2급이 있거든요.
중요하지, 중요하지.
근데 제가 네, 저는 20살 때 되자마자 바로 땄는데 제가 지금 행정 알바를 하면서 느낀 게 아, 엑셀이 진짜 중요하구나를 너무 느껴서 컴활 1급을 꼭 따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요? 언제 땄어요? <laughs>
솔리 씨는 뭐가 있나요?
저는요, 이걸 새내기 분들도 보실 거 아니에요.
특히 커미과.
커미는 우리는 전공이 거의 다 팀플이거든요.
맞아요.
팀플이 없는 과목이 없고 그냥 팀플로 막 기말대체인 것도 많고 저도 몰랐어요. 알고 싶지도 않았고요.
근데 그렇더라고요. 대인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 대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 팀플에 화내지 않기. <laughs> 부처가 돼야 된다.
화내지 않아야 됩니다, 여러분. 연구를 외워야 돼요. <laughs>
팀플에 화를 내지 않는다는 것은 곧 부처가 된다는 거랑 똑같은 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팀플에 화내지 않기를 적어봤습니다.
좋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신년 계획을 짜봤는데요. 만다라트를 이용해서 짜보니까 어떠셨어요, 하영 씨는?
아, 이게 일단 생각보다 짜는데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렸어요.
맞아.
이게 9개 중에 또 거기서 9개를 약간 분열하듯이 막 짜야 되니까 되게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막상 짜보니까 되게 구체적으로 짜니까 아, 나 이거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 뭔가 1월 되게 좀 <laughs> 멋진 여자로 성장한 느낌?
근데 <laughs> 이거 1월 국룰인 거 알지?
맞죠, 맞죠, 맞죠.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좀 신박한 계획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느낀 게 8살처럼 <laughs> 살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좀 진짜 내 인생을 어떻게 꾸려나갈 건가, 1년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유익했던 것 같고, 저도 약간 하영 언니처럼 근자감일 수도 있는데 <laughs> 약간 제가 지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너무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만다라트 계획표를 한번 작성해 보시면서 1년을 어떻게 살아나갈지 잘 계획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럼 저희는 지금까지 전하영.
이솔이었습니다.
안녕!
안녕!